안녕하세요, 갈티농장입니다. 오늘도 역시 돌아보니까 옥수수가 수확할 때가 된 것 같아요. 옥수수를 보니까 알이 지금이 딱 적당하게 많이 익지도 않고 먹기 가장 좋을 시기가 딱 요 시기인 것 같아요. 아직까지 그 옥수수 그쪽 껍데기가 약간씩 이렇게 노래지잖아요. 노래지기 전에 따서 먹으면 가장 맛있을 때요. 쪄서 먹을 때. 어, 그렇게. 요게 한 일주일이나 이 주일, 한 열흘만 지나면 여물어져요. 되게 여물어져서 맛이 없어져요. 지금이 오늘이 딱 맞는 거예요. 딱, 따기에는 딱 맞는 것 같아요. 옥수수 나무에는 두 개가 달려요. 먹을 수 있는 게 두 개가 달려요. 요렇게 요게 두 개씩 요렇게 두 개가 달렸고, 대부분 요 두 개 외에는 못 먹어요. 이렇게 늦게 나는 것들 있죠. 이런 거. 그래, 이런 것들, 이런 것들은 못 먹고, 보면 사월 오일 식목일을 기준으로 해서 모든 작물을 심는다는데, 저는 조금 늦게 심었어요. 예전에도 뭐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항상 사월 오일, 사월 오일 기준으로 해서 한 일주일 후에 심으니까 꽃샘추위가 불더라고요. 그래서 이파, 이파리가 이렇게 다 상하고 냉해를 입어서 상하고, 그래서 다시 심는 그런 거를 몇 번을 하다 보니까 저는 사월 오일이 아닌 오월 오일, 오월 오일 어린이날 기점으로 해서 모든 작물을 심습니다. 고추도 마찬가지고. 옥수수를 먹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, 저희는 대부분 요 시기에 딸 때는 쪄서 먹어요. 간단하게 설탕 조금이랑 그리고 소금 넣어서 살짝 간을 해서 압력밥솥에 쪄서 먹습니다. 근데 요 시기가 지났을 때, 그러니까 칠월 말에서 팔월 달 넘어가면 껍데기가 분명히 옥수수 껍데기가 이렇게 여기서 전체적으로 노래질 거예요. 그때는 여물어져서 쪄, 쪄 먹기는 맛이 없어요. 딱딱해서. 그때는 따서 이렇게 말립니다. 말려갖고 방앗간 가서 볶아달라 그러면 몇천 원, 삼, 사천 원 주면 볶아줘요. 그걸 가지고 물을 끓여 먹으면 구수하고 맛있어요. 옥수수 이 녀석도 모든 식물에는 다 가지치기를 해요. 요렇게 보시면, 이렇게 보시면 지금은 시기가 지나서 그런데 키우다 보면 여기에서 한, 가, 한 개가 더 나와요. 한 두 가지가 딱 나와요. 그런 건 다 제거를 해 주셔야 돼요.
원목대에서 이렇게 영양가를 쭉 빨아당겨 갖고 옥수수를 생산해야 되는데 옆에서 한 두 개씩 꼭 나와요. 그거는 반드시 제거를 해 주셔야 되고요. 그러면 그러고 나서 뭐 특별하게 옥수수는 병충해가 없고요. 그리고 간간히 복합비료 있죠. 복합비료를 한두 번씩 주고 나면 보통 뭐 세 번씩 준다 그러는데 저는 한 번이나 혹은 뭐 두 번, 그때 주면 그렇게 두 번만 줘도 충분히 알맹이가 괜찮아요. 옥수수가 괜찮아요. 손이 제일 안 가는 작물 중에 하나라서 저희는 매년 이렇게 심습니다. 그리고 옥수수를 여기 한 개를 땄는데 땄는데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. 얘는 찰옥수수거든요. 얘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하나를 깠어요. 이렇게 땄는데 알이 생각보다 잘 됐어요. 이렇게 만져보면, 이렇게 꾹꾹 눌러보면 딱딱하면 맛이 없어요. 이렇게 손, 손, 손으로 꾹꾹 눌렀을 때 꾹 들어가는 것들, 요때가 가장 쪄먹기에 가장 좋을 때예요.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쑥쑥 들어가잖아요. 요때가 옥수수 수확 철인 것 같아요. 요, 요, 요게 옥수수 딱 익었을 때, 요 시기가 지나면 너무 여물어서 솔직히 쪄 먹어도 맛이 없어요. 그리고 옥수수를 찔 때는 저희 같은 경우는 당원 있죠, 당원. 설탕보다 당원을 넣고 압력밥솥에 이렇게 찝니다. 그러면 이게 더 부드러워지고 약간 달달한 맛이 더 나고 그렇게 합니다. 그리고 옥수수를 저처럼 조금 하시는 분들은 뭐 상관없지만 많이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옥수수를 따서 껍데기를 벗기고 살짝 쪄 놓습니다. 쪄서 급냉을 시키거든요. 급냉을 시켜서 냉동실에 보관하고 먹고, 먹을 때 다시 살짝 데쳐서 먹으면 괜찮거든요. 근데 저희는 작년 같은 경우는 저희는 그냥 껍질만 까고 그대로 팩에 담아서 냉장 보관을 했어요. 그래서 뭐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한다는데 저희는 그렇게 했는데, 그래도 옥수수를 뭐 그렇게 해 먹어도 맛은 괜찮아요.
근데 약간 제가 경험상에 안 삶아 갖고 삶지 않고 그냥 냉장고에 넣었을 경우에는 조금 딱딱해요. 근데 까서 살짝 삶고 그거를 급냉시키면 뭐 몇 달이 지나고 뭐 일 년이 지나도 다시 삶으면 쫄깃쫄깃하고 부드러워요. 그래서 올해는 저희도 그런 방식으로 할 거예요. 조금 삶아서 삶아서 팩에 넣고 다음에 먹을 때 다시 찌는 거로. 그게 제 경험상 나은 것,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먹기는 제일 편하고 나은 것 같아요. 오늘은 요 간단하게 옥수수였고요. 뭐 딱히 <laughs> 옥수수에 대해서는 말씀드릴 게 없어요. 너무 잘 자라고 너무 쉽게 잘 자라고 손 안 가는 작물이라서 여러분들도 한 나무에 두 개, 두 개를 계산하셔서 가족분들 인원수에 맞게 심으시면 돼요. 무턱대고 뭐 한, 한 판씩 종묘사에 가서 한 판씩 이렇게 사오면 넘쳐납니다. 그러니까 적정, 적당하게 심으시면 한 나무에 두 개를 생각하시고 적당히 심으시면 됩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